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엑셀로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
시청자 여러분,
네, 오늘 저희가 뭐 할로윈 분위기를 이렇게 했는데 저희 그 엑셀로 유튜브가 점점 개그 쪽으로 가서 좀 많이 민망하기도 합니다. 저희가 저번에 예고해드렸던
비주얼이 상당합니다.
다음 편에는 그 새로 오신 수석코치가 수석코치 김성수 수석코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? 김준성 장애물 수석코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인사 한번 하시죠.
안녕하세요. 아, 일단 그 엑셀로 승마장에 오게 돼서 너무 개인적으로 영광스럽고 존경하는 그 선배님들과 또 제 또 친한 이석 코치와 같이 일을 하게 돼서 너무 개인적으로 즐겁습니다. 앞으로
네, 정말 환영하고요. 박수 한번. 네. 제 옆에는 어, 제가 구 년 동안 키워온 어, 뽀뽀라는 잭 러셀 테리어라는 견종이고요. 우리 이석 코치가 안고 있는 이 강아지는 코니라는 유기견 잡종입니다. 작년, 작년 태풍 때 승마장 앞에 버리고 갔는데 참으로 귀인을 만나서 지금까지 승마장에서 아주 잘 무럭무럭 크고 있습니다. 그럼 저희가 오늘 바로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오른손으로 했으면 됐다고요.
뭔 소리 하는 거야?
핀력을
그 말에서 내릴 때 자꾸
한글 몰라? 야, 아니
아니 아니 저기
여기 읽어야죠. 여기
위에서부터
시청자
아, 죄송합니다. 처음이라 깜빡하다 죄송합니다.
뭐든지 순서 되는 법이거든요.
한글 읽을 줄 알지?
네, 수곰 팁인데요. 어, 엑셀로 리어 꿀팁. 말에서 내릴 때 자꾸만 넘어져요. 그리고 오늘도 열심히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이, 뭐 이런 게였죠? <laughs> 아니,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. 너무 간단해서 좋아서 그런 거예요.
끝난 거 아니야? 아, 꿀팁? 길다 오늘.
너무 긴데 말 타는 게 더 짧은데.
네. 아, 이거 금방 끝날 줄 알았더니.
혼자 못 올라가면 안 되니까 딱 맨 땅에서 기승대를 이용하지 않고 올라갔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축구팀 다리 짧아서 지금도 가능하신가요?
등자를 길게 하면 돼요.
네. 근데 그럼 올라가서 또 줄여야 되잖아요.
줄이면 되죠.
네, 올라가서 저번에 했던 계단 깨기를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 할 때 저는 잠시 나갔다가 끝나면 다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.
아, 손 아파 이거. 생각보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얘가 맞아야, 맞아야 되는 거야.
멈칫, 멈칫, 멈칫. 깜빡, 깜빡.
아, 오, 나 안 센데?
소리가 아주 그냥.
아, 너무 무서워, 근데.
야, 이 새끼야!
아! 오, 순식간이네, 순식간. 와.
다행이다.
아, 엉덩이 좀 만지지 마 이것들아. 아, 엉덩이를 왜 만져?
이석 수석코치와 추억은 수석코치와 함께 말에서 내려올 때 넘어지지 않는 법. 자, 과연 내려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되며 다시 승마를 할 때는 말에 올라가는 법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이거를 저희가 이제 한번 올바른 예시와 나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기술대거든요. 이게 요, 요즘 말들이 다 큰 말들이 상당히 많아서 저희가 이렇게 올라가기 간편하게 제작을 한 기술대라고 하는 건데, 이십 년 전만 해도 땅에서 올라가고 땅으로 내려오고 했는데, 지금은 이게 말의 부상이라든가 뭐 안장의 뒤틀림 방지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기술대를 이용해서 올라갑니다. 이 말에 올라갈 때는 먼저 이석코치가 고삐랑 그 갈퀴를 잡는 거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예. 갈퀴는 뭐 이 말 털에는 신경이 있지만 이 갈퀴에는 신경이 없습니다. 그래서 승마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말 갈기는 자르지 않고 이렇게 빗으로 정리를 해서 감아서 뽑아버리는데, 이 갈퀴를 뽑을 때는 말이 아픔을 느끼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 갈퀴를 잡으실 때는 이석코치처럼 한 만큼 많이 잡으셔야 됩니다. 뒤쪽은 말 뒷발질에 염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급적 뒤로 가지 마시고요. 말 뒤에서 이 발 모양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 상태로 끼워주세요, 다리를. 네. 이 상태를 끼워서 안장 뒷부분을 잡고 하나, 둘, 셋 하고 올라가겠습니다. 네. 그렇죠. 지금 제대로 올라갔는데, 먼저 올라가면 다리를 막 끼우기 하기보다는 올라가서 고삐를 먼저 잡고 동시에 다리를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하마법은 먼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저는 위에서 등자를 아예 다 빼버리고 내려오라고 하고, 또 다른 방법은 없음이죠. 올라가서 네, 안장을 잡고 여기서 멈춰서 멈춰서 왼, 기, 배를 기대고 왼발을 빼고 예, 미끄럼을 내려오는 방법이 있고요. 제가 얘기했던 다 빼는 방법은 이 구분 동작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엎드리면서 그냥 손을 놓지 말고 미끄럼 타고 자연스럽게 내려오시면 되죠. 예. 이렇게 내려오면 올바른 승하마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기승을 하려고 하는 자가 다리를 듭니다. 다리를 들면 그 올려주시는 분이 다리를 한쪽은 발목, 한쪽은 무릎 쪽을 받쳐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 요령과 함께 올라가는데, 이분은 올라가면서 허리를 구부리시면 들어주는 사람이 힘드니까 이분은 다리만 들고 처음 점프만 뛰어서 완전히 올라가면 다리만 넘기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됐을 때 말한테 가장 무리가 안 가고요. 올라 내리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수가 있죠. 자, 해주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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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겠습니다.
힘주지 마.
자, 하나, 둘, 셋! 번쩍 들어서 <laughs> 얘가 힘이 얼마나 센데. 그대로 내려오실 때 손을 절대 놓지 마시고요. 내려오면 등을 살짝 받쳐줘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등자세 발을 꽂을 때는 앞쪽에서 뒤쪽, 그리고 요즘 많이 한다는 뒤쪽에서 앞쪽으로 해서 이 앞꿈치가 발배를 찌르지 않아야 되는데, 많은 초보자분들이 정면에서 탈 때 앞꿈치를 찌르고 올라가면 말이 박차의 자극이 가 되니까 앞으로 움직이는 현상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예민한 말들은 굉장히 놀라서 후다닥 하고 뛰어나가는 말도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올라갈 때는 박차를 잘 껴야 되는데, 추우건 수석코치가 박차를 정면으로 찔러서 말발을 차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얘는 왜 안 움직여?
마찬가지로 올라갈 때 엉덩이를 차면 예민한 말은 굉장히 날뛰거든요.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. 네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, 아, 아, 하지 마, 하지 마. 아이, 참. 이렇게 올라가서, 네, 이렇게 세게 앉으면 말도 무리가 가고 놀래서 튈 수 있기 때문에 앉을 때 최대한 사뿐하게 앉으셔야 됩니다. 이번에는 이 인 일조로 올라갈 때 이 서로 사인이 안 맞아서 부조합이 일어나는 건데요. 하나, 둘, 셋 하고 올라가든지 하나, 둘, 셋 하면서 올라가야 되는데, 지금 이제 요 사인이 맞지 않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예. 지금 추우건 코치는 하나, 둘 하고 점프를 뛰었고요. 이석 코치는 셋까지 기다렸다가 점프를 뛰었는데, 이렇게 사인이 안 맞을 때는 자칫 올려주시는 사람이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. 말에서 내릴 때 그 가끔 사람들이 넘어지기도 합니다. 아주 가끔이지만 그 넘어지는 이유를 저희가 하나씩 짚어볼 텐데요. 조금 이제 끝까지 미끄럼틀 타고 내려야 되는데, 예. <laughs> 이렇게? 예, 잘했어. 어. 아, 이렇게 걸려갖고, 어.
이게, 이게 너무 잘 빠진데?
아니, 아니, 그만 좀 마. 아, 참. 이번에 서울대학교 학생이 등자를 안 빼고 내리는 모습을 한번 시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내려와 주세요. 네. 오, 그, 오, 오, 잘한다. <laughs> 어, 잘한다. 어, 수고했어요. 괜찮죠? 네. 등자를 공중에서 빼서 두 다리를 모아서 내려야 되는데, 한 발만 땅에 착지할 때까지 등자를 빼지 않아서 다리가 걸려서 이렇게 엉덩방아를 찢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상당히 위험한 방법입니다.
다리를 땅에 뻗어야 되지만 다리가 안으로 <laughs> 말려들어 이렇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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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위험. 어, 됐어?
어, 잘했어. 한 번에 했어. 저 때는 갈기를 잡고 고삐에 힘을 안 당겨지게 해야 되는데 고삐가 당겨지고, 당겨지면서 저렇게 내려오면 저렇게 상당히 많이 위험하거든요. 그래서 내려오실 때는 이 고삐가 이렇게 당겨지지 않게, 먼저 말에서 내릴 때 위에 계신 분이 초보자일 경우에는 어, 기승대를 요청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레슨을 하는 코치가 먼저 기승대를 이렇게 받쳐줘서 내려올 때 동작을 유리해주는 방법이 있는데, 해줄 때 반드시 기승자가 다리를 이렇게 기승대에 받쳐줘서 조심히 내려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아까처럼 뭐 과감하게 내려오시더라도 위에서 등을 이렇게 받쳐줘서 뒤로 넘어지지 않게 안전하게 내릴 때까지 받쳐주는 이 방법을 추천드리고요. 올라탈 때와 내릴 때 말을 잡아줘서 안정감 있게 내려오고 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이 있습니다. 먼저 이렇게 한 손으로 말을 잡아주시고 올라갈 때는 등자끈을 이렇게 받쳐주셔서 올라가는 도, 도움을 주는 방법과, 하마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도, 말을 잡아주고 도움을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. 네, 오늘, <laughs> 오늘 촬영에 도움을 주신 우리 제 오른쪽에는 이석 수석코치와 제 왼쪽에는 추호근 수석코치, 그리고 그 옆에는 김민선 수석코치, 그리고 여기 하얀 모자를 쓴 우리 엑셀로 승마장의 안현수 코치와 성민재 코치, 그리고 나머지는 어, 서라벌대학교에서 연수, 연수를 저희 엑셀로 승마장으로 온 그 서라벌대학교 학생입니다. 네, 저희는 오늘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엑셀로 유튜브 화이팅! 자, 지금 서라벌대학교 학생들로서 저희 엑셀로 승마장으로 십여 명이 연수를 왔는데, 이 친구들이 저희 유튜브를 보고 있다가 잠시 깜짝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. 이것은 자, 하나, 둘, 셋! <laughs> 자, 이거 자, 자, 우리 시범을 보여준 저 서라벌대 학생들에게 감사하고요.